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이백조, 지자체 폐지 백오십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
이병철 회장이 원숭이상입니다. 원숭이 맞죠? 네. 원숭이상. 그 이거 지금 이건희는 무슨 상이라고요? 왕금이상이야. 그러니까 이건희는 왕금이상이니까 청색이 맞아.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이건희가 쓰러지기 닷새 전에 이건희 회장이 일주일 안에 쓰러진다. 그러니까 삼성의 시대는, 이건희 시대는 끝났다. 그러니까 청색을 뭘로 바꾸라고요? 적색으로 바꾸라고 그랬죠? 그러면 누구 시대가 온다? 이재용 시대가 와. 이재용은 청룡상이야. 알겠죠? 잘 보세요. 원숭이가 왕금이를 낳았어. 왕금이가 청룡을 낳았잖아. 그래 안 그래요? 청룡상은 특징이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음, 청룡상이죠? 음, 이재용이도 청룡상이야. 전생에 그래도 복이 있는 거죠. 근데 처복은 별로 없지. 그렇죠? 처복은 별로 골고루 주진 않아요. 음, 박 대통령도 몇 번 또 그런 게 있었잖아. 그 이재용 씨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청룡상이야. 근데 지금 우리 한국의 잠룡들 지금 많이 있죠? 우리 한국의 잠룡. 박, 김대중이 뭐예요? 까마귀상이야. 맞죠? 까마귀상은 미래를 잘 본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저 사람도 무슨 상이에요? 또 지금 김영삼이는 무슨 상이요? 봉황상이야. 그러니까 적어도 원숭이나 까마귀나 왕금이나 청룡이나 이 정도 봉황이나 이 정도 돼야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대통령. 허경영 무슨 상이라고요? 황룡상이야. 그러니까 자금성에 들어갈 사람 맞아 맞아? 에? 황룡이 들어가는 거야. 맞아 맞아요. 이 황룡이 들어가는 데가 자금성이야. 그러니까 자미원이라 이 말이야. 그 자미원에 황룡이 들어가야 붉은 용이 들어가는 거예요. 세계가 제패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김영삼이 이렇게 봉황상. 그래도 이런 분들이 이런 상이니까 김대중은 어어 하죠? 김대중의 특징은 뭐예요?
십오 대 대통령 맞아 맞아요. 그리고 어, 어, 어 이렇게 이야기해 안 해? 예, 그러니까 까마귀 목소리야. 그리고 눈이 까마귀 눈이야. 예, 그러니까 김대중은 까마귀상이에요. 그런데 봉황상이 김영삼이는 감옥 갑니까 안 갑니까?
안 갑니다.
봉황은 감옥을 안 가요. 어? 근데 까마귀는 맨날 초상집을 가야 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맨날 잡혀가는 거야. 징역 생활이 인생의 절반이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십오 대 대통령인데 이름도 김대중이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서이 하나 둘 서이 너희 십오 맞아 안 맞아요? 한글로도 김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뭐 십오죠 그죠? 영어로도 김대중이 십오야. 그 이 사람은 뭐든지 했다면 십오야. 십오 대 대통령으로 도장이 찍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대통령들이 예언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 예언서에 나오나 안 나오나 짝퉁들? 나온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여러분 뭐 손학규? 손학규는 상이 뭐예요? 청학상이야, 청학상. 청학상은 뭐 해야 돼? 학자, 교수 해야 돼, 교수. 맞아, 맞아요. 이런 자들이 짝퉁 대선 후보가 되면은 대한민국 미래에 어떻게 된다고 여러분 잘 아실 거야. 그 막강한 김대중과 김영삼이 할 때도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있을 때 우리나라 국민의 외채가 일 점 육 퍼센트였어요. 박정희 대통령이 정권을 잡아가지고 초창기에 우리 국민의 빚이 일 점 육 퍼센트, 지디피 대비, 지디피 대비 일 점 육 퍼센트였어요. 근데 지금 우리 국가 부채 저 말고 가계 부채가 지디피 대비 몇 프로죠? 팔십 퍼센트야, 팔십 퍼센트. 이게 빚, 빚으로 사는 거야. 빚으로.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되기 전까지만 해도 전부 칠백조 요랬어요. 근데 지금 천삼백 조야. 그러면 매달 우리 국민은 빚만 내가지고 살았다는 거야. 빚만. 빚만. 몇 조가 불어났습니까? 몇백 조를 은행에서 집채 빼가 융자 빼가지고 먹고 사는 거예요. 전부 다. 그리고 이자 내고 앉아있는 거예요. 전부 다. 그러니까 우리는 뭘로 살았다? 빚으로 살았다. 부동산 값은 올라가줬지. 맞아, 맞아요. 올라가주니까 융자 많이 받을 수 있어, 없어? 자꾸 더 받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빚이 가계부채가 천삼백 조야. 이때는 가계부채가 거의 없었어. 박정희 때는. 박정희 때는 왜 가계부채가 없었죠?
대통령이 부채, 화폐 혁명해서 안 했어요? 화폐 혁명해서 안 했어요? 해가지고 돈을 어느 정도 가진 사람은 돈을 그냥 동결시켜버리고 없는 사람들 싹 빚을 싹 정리해 준 적이 있어. 그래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그 당시 부채가 거의 없었는데 문민정부가 들어서고 나서부터 부채가 급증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가 부채, 예, 부채 증가 비율이 세계 일 위야, 현재. 알겠습니까? 작년하고 금년 아예 부채가, 가계부채가 백조가 더 늘어났어. 그러면 은행에 백조 가져와서 먹고 사는 거야. 그리고 그 백조를 가지고 또 이자 내요. 음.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고생합니까? 그래서 이런 황, 뭐, 꽁, 그 다음에 우리 뭐 안철수, 또 뭐 누가 있지? 염소상이죠? 어. 문재인, 소상이지? 또 누가 있어요, 이번에? 반기문, 청개구리상. 그다음에 이, 이 청개구리는 전 세계로 폴짝폴짝 뛰어다녀야 돼, 그죠? 음. 그 다음에 저 누구죠? 또 이번에 저 내 거 모방한 사람? 남경필이, 고양이상 신경질형이죠? 고양이상. 그러니까 집에서 기르는 예쁜 고양이상이야. 근데 이 사람은 금수저야. 왜? 고양이가 집에서 집 고양이는 아주 대우를 잘 받잖아. 그죠? 귀엽고. 그러니까 귀여운 스타일인데 신경질이 있는 거지, 고양이는. 자, 막 이런 상들이 요 대통령이 되는 사람들은 상이 좀 다르죠? 음. 그래서 이번 추석에 이 짝퉁 대선 후보들을 텔레비 막 내보내. 허경영 내보낼까? 안 보내죠? 왜 안 내보내냐? 무서우니까. 음. 나오면은 절단 나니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지금까지 해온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가니까 그 사람들이 제일 무서운 거야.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